안녕하세요, gardenhong입니다. 어, 제가 김장 때 쓰려고 쪽파를 한 백오십 개, 구월 십육일 날 한 백오십 개 심었는데 얘가 너무 많이 커가지고 수확을 했어요. 그래서 김장 때 쓸 쪽파를 또 파, 지금 파종하면, 수확할 때 파종하면 늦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아, 한 보름 전에 쪽파 사이사이에다가 이 차 파종을 했어요. 그 다음에 그 옆에다는 긴 비닐봉투에다가 해서 같이 해가지고 한 삼백 개 정도 파종했거든요. 그래서 어, 파종하는 영상과 수확하는 영상 나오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건 배관이에요. 자동급수에 쓸 배관. 긴 봉투에다가 저 배관을 삽입하고 그 다음에 상토를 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긴 비닐봉투 길이기는 한 칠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한번, 어, 비닐봉투 있으면 한번 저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요건 저는 배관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동급수할 배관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의자 구멍을 뚫어 가지고 그 다음에 통과 연결해 가지고 이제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그래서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통에다가 물을 넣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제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지금 자동급수를 할 예정입니다. 아, 이건 인두로다 지금 구멍을 뚫고 있어요. 비닐봉투니까, 아, 인두로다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사이에 공기 구멍도 뚫-, 뚫어주고, 예. 제가 구월 십육일 날 백오십 개 사다가 파종한 거예요. 근데 예, 너무 많이 커서 지금 이 차 파종하려고 제가 두 망을 또 사왔어요. 그래서 두, 시월 십일일 날 지금 파종을 하고 있, 있습니다. 지금 사이사이에다 파종을 하고 있는데, 어, 쪽파가 커가지고 지금 현재 지금 시월 십일일 날 했는데도 지금 커가지고 지금 조심조심 지금 사이사이에 쪽파를 파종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차 파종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수확하기 전에 미리 사이사이에 파종했다가 어느 정도 싸게 올라오면 그때 수확을 하게 되면은 좀 늦진 않죠. 뭐 수확한 다음에 파종을 하게 되면 너무 늦어버리니까 한 조금이라도 빨리 파종하려면, 이건 긴 비닐봉투에다 쪽파를 파종하고 있는 건데, 가운데 한 줄, 그 다음에 양쪽에 두 줄에서, 어, 세 줄로 다 지금 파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두 개 합해 가지고 한 백오십 개 되는 것 같아요. 저 옆에 상추도 보이시죠? 상추. 그 다음에 옆에는 지금 당근, 당근도 엄청 많이 컸어요. 지금 당근도 수확해야 되는데 좀 더 두고 있어요. 지금 김장때 수확하려고. 그래서 저렇게 해서 한 삼백 개 정도 파종했으니까, 어, 제가 이렇게, 어, 비싼 화분, 옥상에 화분 만들면 비싸게 크게 만들면, 그래서 저는 최소의 저렴한 가격으로 화분을 만들어서 최대로 많이 심게, 심으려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화분을 이것도 만들어 보고 저것도 만들어 보고 하는 게, 하는 게 이제는 시험 삼아 해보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 요건 시월 십오일 날 많이 좀 싸게 나왔죠. 그래서, 어, 옥상에 화분 돈 주고 거 만들지 마시고 이렇게 만들면 사실 흙은 한번 일 년에 한 번씩 흙을 뒤집어 주는 게 좋아요. 거름할 때 이렇게 뒤집어 주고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어차피 흙을 하면 화분에서 큰 화분을 만들면 화분에서 쏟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회용 비누를 만들면 한철 심고, 얘는 시월 십사일, 십칠일 한철 심고 그 다음에 다음에 심을 때 이렇게 뒤집어 주면은 흙에 뭐 공기도 들어가고 또 거름 섞을 때도 잘 섞이고 해서 그렇게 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요건 쪽파 사이사이에다 심은 것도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죠. 뭐 쪽파가 거의 대파 수준으로 크고 있어요. 지금 엄청 많이 컸는데, 예. 아, 요건요 시월 이십이일 좀 더 컸죠. 그래서 지금 날씨가 뭐 영 도, 뭐 일 도 이렇게 영하로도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요즘 날씨가 참 너무 추워, 추워서 걱정을 했는데 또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낮에 비닐봉투를 만져보니까 비닐봉투가 뜨뜻해요. 그래서 이게 약간 흙이 좀 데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밤에도 그 열기 때문에 쪽파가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마대자루에 사이사이에 쪽파 심은 거랑 그 다음에 비닐봉투에 심은 거랑 비교를 해봤더니 비닐봉투에 심은 게 더 잘 자라고 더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온도가 보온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 비닐봉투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저는 뭐 감자도 비닐봉투에다 심었고, 그 다음에 당근도 비닐봉투에다 심었고, 지금 쪽파도 이제 비닐봉투에다 심어봤는데 의외로 잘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비닐봉투 화분 만들어서 한번 심어보세요. 화분값 뭐 이렇게 비싸게 이렇게 주지 마시고 있는 비닐봉투 사다가 한번 있는 거 갖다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옆에 보이는 당근도 사실 비닐봉투에다 심은 거예요. 지금 많이 컸죠? 예. 쪽파도 많이 크고, 그 다음에 사이사이 심은 것도 많이 크고. 그래서 오늘이 시월 이십사일인데 오늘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커가지고 좀 저 사이사이에 심은, 심은 것도 많이 컸기 때문에 쪽파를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 쪽파를 사실 그냥 뽑으면은 그 사이사이 심은 게 같이 흙이 들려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한 손으로 쪽파 밑둥을 잡고 흙, 흙이 딸려오지 않게 한 손으로 뽑으면은 뭐 쏙쏙 잘 뽑혀요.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건 대파예요. 제가 아, 구월 십육일 날 대파는 모종을 했고, 그 다음에 쪽파는 파종을 했는데 쪽파가 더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대파는 일반적으로 큰 대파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 자라면은 그냥 뽑아서, 어, 먹든가, 아니면 지금, 어, 생각에는 여기다 지금 비닐하우스를 세워 가지고 올겨울 쪽파랑 그 다음에 상추를 심어 먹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겨울까지 하게 되면은 오모작이죠.
사모작이 아니라 오모작이죠. 그러니까 사월에 감자에서, 사월에 감자도 이제 비닐봉투에서 많이 수확을 했어요. 그 다음에 유월에 고구마, 고구마는 마대자루에다 심어서 또 수확을 했고, 그 다음에 구월에는 쪽파랑 대파를 심었어요. 그래서 쪽파랑 대파를 심은 걸 지금 시월 이십사일 날 지금 수확, 수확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다가 구월 중순에 또 쪽파를 심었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옥상 사모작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옥상을 최대한 안 놀려요. 그냥 계속 이것도 심고 저것도 심고 계절마다 분리해서 심거든요. 근데 이제 심는 데는 최대한 좁은 공간에 많이, 그 다음에 잘 키우기 위해서 지금 뭐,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한참 고민을 많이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해본 바로는, 어, 비닐봉투에다 심는 게 제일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추울 때 보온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비닐봉투 심을 때 밑에 구멍만 몇 개 뚫어주면 뭐 배수는 잘 돼요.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또 날씨가 추운데 저 비닐봉투에다 심은 거 쪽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다음에 상추도 잘 크고 있고. 좀 많이 수확했죠. 크기가 엄청 커요. 지금 백오십 개인데도 엄청 커요. 그래서 내가 한번 진짜 길이를 재봤어요. 진짜 얼마나 되나. 그랬더니 정확히 사십육 센티미터 나오더라고요. 지금 뿌리는 빼고 밑둥부터 했는데 사십육 센티미터. 뭐 뿌리까지 하면은 한 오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근데 뿌리 빼고 사십육 센티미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많이 컸어요. 그래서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서 일단 뽑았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뭐 다듬어 놓으면은 우리 집사람이 뭐 파김치 맛있게 담아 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일 차로 쪽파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옥상 있으시면 이렇게 심어 보시면, 예, 비닐봉투나 마대자루 이용해서 심으시면, 어, 멋진 화분 만들 수 있어요. 돈 절약해, 돈 뭐 비싸게 줄 필요 없이. 또 화분 크게 만들면 또 옥상으로 올리는 것도 문제예요. 근데 뭐 이런 거는 뭐 가벼우니까 뭐, 예, 힘도 안 들고 만드는데도 재미있고 해서 저는 옥상을 그냥 힐링 공간, 그냥 재밌는 공간으로 해서 옥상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 옥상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